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타이틀 그래퍼입니다.
셀파입니다.
제가 찍을 건데 또 육 번 출구 지금 에스엠 건물 앞에서 하고 있고요. 한번 제, 제이와이 일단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지금 해가 없어요.
사랑해요 레드벨벳.
순수하게 이 건물과 이 자동차 이런 데서 나오는 조명만 가지고 촬영을 해야 돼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기호 이 번입니다.
<laughs>
<laughs> 가시죠.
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일단 저희가 에스엠에 온 만큼 에스엠 앞에 촬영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아, 그쵸.
네, 가운데서 저 보고 옷 컨셉이 약간 아까는 되게 막 수수하고 이랬으면 지금은 뭔가 그쵸, 모던하고 강렬한 이미지를 좀 생각해 볼 거라서 약간 좀 자신 있는 포즈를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일로 갈까요? 살짝만. 막 제가 원하는 그 자세네요. 어, good. 이동해 볼게요. 여기 한번 붙어볼게요. 살짝 붙어서 그냥 편하게 살짝만 기대볼까요? 갸우뚱 조금만, 왼쪽만, 입술 살짝만 떼볼게요. 고개 조금만 더 기댈게요. 그쪽으로. 나이스. 어, good, 좋아요. 이동하시죠.
여기 이 컨셉에서는 웃음기를 싹 빼야 되나요?
그렇죠.
아하.
이 컨셉에서는 웃음기가 하나도 없어요. 네.
무슨 컨셉이?
아, 이 컨셉은 그거죠.
이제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옷이 굉장히 지금 좀 약간 단정하면서도 있어 보이잖아요, 뭔가. 어, 신현대 여성. 약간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좋네. 여기 좋네, 여기. 초점이 안 잡혀요. 충격적이네. 아, 됐다. 이동하실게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이쪽이십니까?
초점 인식을 동물로 해놨어요. 근데 정말 동물에 잡혀요. 그러게요. 가시죠.
보통 고양이가 되게 민감하고 막 다 도망가는데.
여기요.
도망, 아,
안 도망가네요. 자, 우린 여기서 꺾을 거예요, 이제. 오, 여기 좋네요.
오, 그래.
네.
여기는 이제 위에서 아래로 보는.
그러네요. 한번 볼게요. 우리 그럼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으로. 거기. 자, 여기선 제가 아이템을 쓸 거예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로 유튜브에서 보는 것과 똑같이 나오는지 한번.
유튜브에서 어떻게 얘기, 나오는 걸로 돼 있어요?
아, 이게, 아, 안 돼요? 아, 그래요?
여기 조명만 써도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네, 잘렸네요.
마음이 아프다.
딴 데 가서 쓰면 되죠, 딴 데 가서.
어, 저기 이쁜데.
어디요? 어, 아주 좋은 시선을 갖고 계세요.
아,
훌륭합니다.
보시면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를?
장신구 파는
저 그냥 이거 지퍼백 갖고 왔어요. 혹시 후레쉬 한번 비춰주실 분 계신가요? 정말 신기하게도 초점이 하나도 안 잡혀요. 그래서 매뉴얼로 하겠습니다. 얼굴 어딨죠? 얼굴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흐려지는 거네요, 이게.
어, 좋다.
어, 어쩔 수 없이 흐려지는 거라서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서 약간 멀리 가도 될 것 같아요.
약간 크로스 필터 느낌도 나네. 콧대 높아 보이게 옆에서 사선으로 칠까요?
그, 어, 어, 좋은 것 같아요. 눈 한번 감아볼게요, 거기서. 고개 조금만 더 들고. 왼쪽 갸우뚱. 오케이. 어, 좋아요. 가볼게요.
예.
네. 일단 이거 안 쓸게요, 이제. <laughs> 재밌어요. 재밌는데 초점 맞추기 힘들다, 첫 번째로. 근데 이 사람 유튜브에서는 되게 잘 잡았단 말이죠. 아, 뭐 그럴 수 있죠. 살다 보면은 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여가지고 뭐 이런 걸로 낙심하고 이러면 안 돼요.
파워 긍정이요.
그럼요, 당연하죠.
자, 이제 어디로 갈까요?
아, 여기, 여기서 한 번만 찍을게요. 여기, 네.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어, 어, 씨, 뭐야. 타이밍 맞추기 힘든데, 이거? 어, 됐다. 아, 좋아요. 가시죠. 제가 찍고 싶었던 그게 있는데 막상 여기 돌아보니까 그게 안 보이네요. 그런, 그런 것들이.
정말 동네가 심플하죠.
네.
용인 씨 또 출구 번호 또 잘못 고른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잘못 보지, 잘못 보진 않았어요.
아니, 제가 지금 저쪽에 사진 찍을 때가 있나 보고 온 거예요.
왜요?
<laughs> 소개시켜 주려고.
아, 아, 아 괜찮아요. 소, 소개팅 아니에요, 저.
아! 아, 근데 진짜 깜깜하네요.
그러게요. 야, 이 정도면은 진짜 감감무소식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외부 차량 출입 금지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한번 걸터 올라 앉아볼게요. 얼굴이 왜 안 잡히나 했더니 동물 내놔가지고 <laughs> 방금 깨달았어요. 거기 아예 딱 짚고 허리 이렇게 필 수 있나요, 혹시? 음. Good! 가요.
아,
좋아요.
뭔가 이제 준비해야지 하는데.
하, 이미, 이미 준비가 돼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굳이 따로 준비를 안 하셔도.
와!
사진 기대하겠습니다.
네. 우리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냥 바닥에 앉으시죠, 바닥에.
어, 여기 네온 사인을 이용해서 촬영할 것 같아요.
눈 감고 고개 왼쪽으로 회전 살짝만 해볼게요. 좌쪽 말고 회전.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여기 보고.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오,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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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와!
일어나시죠.
어, 잡아주세요. 어, 됐다.
아, 아, 잠깐만.
<laughs>
저 분명히 나, 여자랑 저랑 나왔거든요? 아, 자꾸 어디서 남자 소리 나요, 아까부터.
사실 제 안에 또 다른 자아가 있어요.
여기 출구 어디죠? 이번에는 여기, 시, 여기 신호가 바뀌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그냥 걸어가세요.
아, 네네.
그냥 당차게 걸어가, 당차게. 당차게 걸어가는데 시선은 저보고 저기 중앙선까지만 갔다가 돌아오시면 돼요.
아, 네.
오케이. 잠깐만, 걸음이, 걸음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걸음이 굉장히 빨라요. 지금 오른쪽이 더 이뻐요, 왼쪽이 더, 더 이뻐요?
저 왼쪽이요.
왼쪽. 그러면은 저쪽 보고 설 거예요, 저쪽 보고. 일로, 일로 좀 더 와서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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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거기까지. 몸은 가만히 있고 고개만 살짝만 돌려볼게요.
네.
이, 제 쪽으로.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후! 목이 꺾일 뻔했어요. <laughs> 아, 맞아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음, 안 죽어요. 이 상태로 주머니 손 넣고 가서 그냥 뒤에만 이렇게 보, 돌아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하수구 여기 구멍 있죠?
네.
여기까지만 일단 가는 걸로.
아, 천천히.
아, 천천히. 막 발동작은 좀 크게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발동작 좀 크게. 거기까지 스톱. 조금만 한 발짝만 더 가볼게요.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우리 이쪽, 이쪽 일 층 가서 저 얼추 끝날 때 되지 않나요 혹시?
몇 시부터 하셨죠?
몰라요 그걸. 어, 육 번 출구로 왔네요 벌써. 여기 한번 앉아볼래요? 이쪽, 이쪽에 하세요. 이쪽에서. 좋아요. 오케이. 이쪽에 손 한번 짚어볼래요? 살짝. 시선 저쪽 볼게요.
아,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아,
깔끔하게 딱 돌아가지고 딱 다시 왔네요. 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네, 한 바퀴 딱 돌았네요. 아, 어떠셨어요, 저랑 촬영은?
아, 되게 스트리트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작가님이셨습니다.
음, 맞아요.
한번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요.
약간 시크하고, 약간 모던하고, 당찬 그런 느낌?
음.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짜.
아, 정말요?
너무 잘했어.
분명히 잘했다고 했는데 결과물로 한번 보여주시고.
아, 그럼요.
아,
아,
결과물로 전 보여드릴게요.
아, 걱정입니다.
네, 저도 보정 한번 열심히 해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이제 저희 진우픽 편이 함께 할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찰칵.
둘, 셋.
안녕.